방송통신전파진흥원? 이게 제가 얼핏 듣기로는 이거 방, 방송통신위로 가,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느낌이 들던데.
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님.
네. 네.
원장 이상훈입니다. 저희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은 원래 이제 전파 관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협회에서 출발해서 전파 관리
음. 옛날에는 그 이게 전파 뭐 어쩌고 전부 과기부 안에 있을 때 얘기, 얘기인데 지금은 통신 방송 부분이 떼어져 나갔는데 방송 관련 통신 떼어져 나가 있는데 어, 양쪽에 다 걸쳐 있긴 한 것 같은데 제가 가진 의문은 중간쯤에 걸쳐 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방송 미디어 통신위원회에 조금 더 가깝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는 얘기.
네, 저기 그 아주 타당하신 의문이신데요.
예.
실제 이 저희, 저희가 하는 일이 전파 관리, 즉 전파의 안정적인 혼신이나 잡음이 없는 통신을 위해서 저희가 어, 중앙전파관리소는 국가망, 공공망, 네.
예.
저희는 민간 이동통신기지국으로 해서 약 이백이십만 국의 통신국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로 전파, 주파수 자체에 관한 것이고요. 네. 방미통위와 관련된 것은 저희가 현재 원래 과기정통부에서 하고 있던 방송통신 업무가 최근에 방미통위로 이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음. 방송 콘텐츠 제작이라든가 또는 우리 콘텐츠의 해외 진출 이쪽을 좀 저희가 지원을 새롭게 하게 됐습니다. 네.
네. 필요하다. 그래서 이쪽 소속이 맞다 그 말이죠. 결론은.
네, 그렇습니다. 아주 그렇고요.